자, 망해가는 코인이 아니면 기술적 반등은 반드시 나와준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투자시장 자금의 변동성 민감하게 분석해야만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거대 기관들도 자금 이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장악할 핫한 재료, 뜨뜨미지근한 장, 하락장 속에서도 대폭등 역대급 역사를 써나갈 오늘의 히든코인, 이 특급 정보 받아보실 분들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성함, 연락처 입력하신 후에 제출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원금 회복뿐만 아니라 역전 계좌까지 이천이십이 년은 진정한 불타는 계좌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연준의 통화정책 행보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코인은 오천백만 원 선까지 밀렸고 이더리움 사백만 원 선이 깨졌습니다. 자, 리플도 천 원이 깨지면서 지루한 코인장이 계속되는 요즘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천이십이 년 시작과 동시에 주식시장에 신규 상장 대어들이 줄줄이 상장을 앞둔 가운데 개인 투자자들 뿐만 아니라 거대 기관들도 자금 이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투자시장 자금의 변동성 민감하게 분석해야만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뜨뜨미지근하다고 해서 축 처져 있으면 목표가에 도달하지 못해서 가장 싼 가격에 손절하고 나가시는 분들, 조용할 때 남들 시선이 다른 곳으로 돌아갔을 때 그때 딱 공략하시면 그게 바로 역전 계좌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슈와 트렌드로 자리 잡은 코인은 쭉쭉쭉 상승세죠. 파워렛저, 엘프, 체인링크, 스팀, 스팀달러, 아더, 하이브, 톤, 스트라티스, 휴먼스케이프, 스토리지 등등등. 자, 샌드박스의 역사적인 천 퍼센트 대폭등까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코인 잡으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망해가는 코인이 아니면 기술적 반등은 반드시 나와준다고 말씀드렸어요. 놓쳤어도 미련 갖지 말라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때를 노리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투자의 승부수 바로 타이밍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금융시장의 변동성, 정부 정책, 전세계 팬데믹 등등등 이슈들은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 인플레이션은 이 공포심으로 투자 심리를 얼어붙게 하고 있고요. 메타버스를 통해 엠지세대와 만나고 있는 이 대선 주자들, 코땡땡으로 인한 생활의 변화 속에 스며들어온 관련 코인들, 핫이슈로 자리 잡은 오티티를 포함해서 디지털 컨텐츠 플랫폼 관련 코인들, 자, 이제는 에이아이 빅데이터까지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쉽게 적용시킬 수 있는 이슈 끌어다가 그 타이밍만 잘 맞춰서 해당 코인 공략하시면 원금 회복뿐만 아니라 역전 계좌까지 이천이십이 년은 진정한 불타는 계좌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이 코인 지금 사면 비난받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이런 코인을 가장 싼 가격에 미리 공략해야만 진정한 위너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거대기관 세력들 물량의 움직임, 작년에 터뜨리지 않고 모아놓으면서 신호탄을 쏘아 올릴 그 코인, 이천이십이 년을 장악할 핫한 재료, 뜨뜨미지근한 장, 하락장 속에서도 대폭등 역대급 역사를 써나갈 오늘의 히든코인, 이 특급 정보 받아보실 분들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성함, 연락처 입력하신 후에 제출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이번 주 당장 터질 코인 플러스 이번 주 무조건 준비해놔야 되는 코인까지 여러분들 담아놓으실 수 있게 그 기회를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